세상은 물질적인데 선생님은 왜 돈도 안 되는 복음화 사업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아, 세상 사람들은 돈 버는 일에 그냥 모든 것을 다 걸고 사는데 돈도 안 되는 일을 왜 평생 하느냐? 그렇죠. 사실은 그런 질문을 가끔 받아요. 또 세상 안에 기준으로 볼 때 그분들이 저를 볼 때는 참 어, 비정상적으로 사는 거죠. 비정상적으로. 더군다나 제가 뭐 성직자도 아니고 수도자도 아니고 그냥 평신도가 이런 일을 평생 동안 하고 산다는 거예요. 젊을 때부터 평생 동안 이렇게 하고 산다는 거는 어, 이해가 안 되는 일일 수 있어요. 이해가 안 되죠. 솔직히 말하면 저도요, 어, 살면서 처음에 제가 하느님 안에서 이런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기 전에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고 돈을 벌겠다고 생각해서 사업을 하던 사람이에요. 그것도 잘 나갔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정말 우연치 않은 기회에 기도 중에 하느님을 만났어요. 이렇게 만난 건 아니고, 아, 이렇게 만난 건 아니고 영적으로, 영적으로 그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정말 저의 모든 존재 안에 저하고 하나 되고 일치되어 있다, 함께 계시다는 것을 제가 경험했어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처음이, 난생 처음이죠. 늘 뭐 하느님이 계시고 뭐 하느님의 사랑이시고 그래도 그것이 어떤 지식적으로는 그렇다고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실제로 제 안에서 그런 공감대를 깊이 느끼지는 못했었어요. 그런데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에 주님이 저하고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너무 놀랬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느님이, 내가 정말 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날 사랑한다는 거야. 그분이 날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때 그 순간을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나도 모르게 헛소리를 막 했어요. 내가 이제 주님 알았습니다. 당신이 날 사랑한다는 거 알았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시간 이후에 나머지 내 삶을 정말 당신을 위해서 다 바치고 살겠습니다. 그게 뭐 내가 의식을 가지고 한 얘기도 아니고 내 입에서 그런 소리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조금 한동안 고민했죠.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게 내 입으로 뱉었는데 하느님한테 한 약속인데. 그래서 저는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하던 사업을 그냥 한순간에 다 접고 그냥 무작위로 하느님 위해서 살겠다 하고 그냥 전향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추구하는 이 복음화 사업이 물질하고 그 가치를 놓고 볼 때 저는 비교할 수 없는 거라고 봐요. 세-, 세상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물질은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 안에서 필요하고 뭐 여유 있게 살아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게 그래야 백 년이야. 그런데 제가 지금 추구하고 평생을 몸바쳐 살아오는 이 일은 영원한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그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인지를 하는 사업이에요. 이게 뭐가 더 가치가 있겠어요? 여러분, 내가 돈이 수천억이 있든 뭐, 뭐 수, 수, 수백억이 있어도 내가 죽으면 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쓰는 만큼이 내, 내 돈이야. 내가 쓰는 만큼 내 돈이야. 내가 은행에 백억이 있어도 내가 뭐 오억을 쓰고 살면 그게 내 돈이지. 나머지 돈은 다 누구 돈이야? 남의 돈이야. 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 모든 것을 추구하고 모든 것을 걸고 살다가 그리고 끝나. 죽을 때는 우리 맨손으로 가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못 가져가. 뭘 가져가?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이 일은 이 세상 안에 살면서도 뭐, 뭐 돈이 없으니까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죠. 불편한 것도 많이 있겠죠. 그러나 그런 다소의 힘들고 어렵고 불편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도 참 기쁨과 행복이 뭔지, 그리고 영원한 행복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그 희망을 분명히 갖고 산단 말이에요. 뭐가 더 가치 있어요? 저는 그런 가치 있는 삶을 택한 겁니다. 돈보다는. 그래서 그러니까 평생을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평신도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평신도들도 뭐 그런 삶을 얼마든지 저는 살아갈 수 있다고 봐요. 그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를 안다면, 아니 하나님을 위해서 순교도 하는데 그거 가지고 못해요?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이 뭐 제가 얼마나 더 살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죽기 전까지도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어, 계속 할 겁니다. 예, 그래요.
저도 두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두 가지씩이나.
첫 번째는 너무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하느님께 가까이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해야 하나요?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제가 복음화 발전소에 들어와서 어, 기도 훈련반에 들어와서 어, 기도를 하면서 나눔을 듣다 보니 나눔 속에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겼는데요. 어, 깊은 기도하고 성체 조배하고의 차이점이 뭐, 무엇인지 어느 분의 나눔을 듣다 보니까 성당에서 두 시간 동안은 성체 조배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는데 깊은 기도가 안 됐다 하는 그 나눔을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의문스러웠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질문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아, 첫 번째 우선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간단하게 말하면요, 가면 돼요. 가면 되는 거야. 그분에게 가는데 무슨 장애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마음을 먹기만 하면 가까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신앙적으로 가까이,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어떤 방법, 신앙적인 어떤 행위를 하는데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적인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얘기일 겁니다, 아마. 첫째로는 그분을 잘 알아야 돼요. 하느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을 하길래 도대체 내가 가까이 가고 싶으냐? 그 막연하게 그냥 좋은 분, 이 정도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그분이 나에게 어떤 존재이냐, 이게 조금 내 안에 정리가 돼야 돼. 나는 정말 그분이 나를 세상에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이라고 생각하느냐? 나를 구원하신 분이고 또 나에게 끊임없이 은총을 주시는 분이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정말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당연히 가서 가까이 가서 어? 좋은 관계를 맺고 싶고 어? 손이라도 붙잡고 싶고 함께 하고 싶죠. 내가 하느님이라고 하는 그분의 존재를 내가 얼만큼 분명하게 알고 있느냐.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내 안에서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이 있다면 다가가죠. 어떻게 해서든지 무슨 방법을 해서든지 뭐 시간이 문제가 아니야. 이건 뭐 내가 갈 수만 있다면 내가 가까이 가려고 해요. 두 번째 이제 그럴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기도하는 시간. 그분과 만나는 시간. 직접적으로 그분하고 만날 수 있는 시간은 기도 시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안 해. 그냥 해치워버리는 거야. 그거는요, 가서 저기 계신데 왔습니다 하고 가는 거예요. 저예요 하고 가는 거예요. 예? 눈도장만 찍고 그냥 가는 거란 말이에요. 내 존재만 한번 확인시켜주고 가는 거예요. 가야지. 그 앞에 가야지요. 무릎을 꿇어야지요. 그리고 손을 잡아봐야지. 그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기도밖에 없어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어요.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성체조배하고 선생님이 말하는 깊은 기도하고 무슨 차이가 있나요? 없어요. 제가 말하는 깊은 기도란 그 기도의 내용을 어떻게 할, 하는 것이냐를 설명하는 거예요. 제가 깊은 기도의 내용은. 그런데 그 형식이 성체 앞에 가서 하든 아니면 집에서 십자가를 보고 하든 그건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죠? 성체 앞에서 할 수 있으면 더 좋죠. 그런데 성체 앞에서 무엇을 내가 했느냐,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용이. 성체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깊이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고 엎드려 회개하고 또 그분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알아듣고 그분으로부터 도움을 청하고 받고 에너지를 받고 힘을 얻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갖고 나와서 내 삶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산다면 아, 성체 앞에서 하는 게 훨씬 좋지요. 그러니까 성체 조배와 어, 제가 얘기하는 깊은 기도와는 내용과 형식의 차이지. 제가 말하는 깊은 기도는 내용을 어떻게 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라고 하는 것이고, 성체 조배는 성체 앞에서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걸 자꾸 뭐 성체 조배는 이렇고 뭐는 이렇고 그, 그건 따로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예.